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테슬라와 기술 격차가 6년 이상 벌어져 있고 테슬라는 더 빠른 속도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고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대형 자동차 회사가 테슬라를 이길 가능성은 없단 말이지 않겠는가. 예, 원론적으로 따지면 그렇습니다. 같은 전략, 같은 방식으로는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흔히 요즘 자동차 설계할 때 시뮬레이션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 자동차 향후 시장을 시뮬레이션을 해서 어느 업체와 어느 업체가 경쟁해서 이길 가능성을 시뮬레이션으로 돌려보면 그 어떤 업체도 테슬라를 이길 수 있는 업체는 단 한 곳도 없다. 시뮬레이션 결과 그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손 놓고 당해야 되느냐? 아닙니다. 뭐든지 불리한 싸움을 할 때는 상대편의 약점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대응을 해서는 절대로 이길 승산이 없어요. 그런데 최근 자동차 회사들이 전략을 내놓는 거 보면 테슬라를 어떻게든 빨리 쫓아가겠다는 전략입니다. 이게 되겠습니까? 외부에서 6년 이상 기술이 뒤처져 있다라고 분석을 하지 않더라도 내부적으로 알아요. 왜냐하면 테슬라 모델 3, 모델 Y 다 분해해서 뜯어봤을 겁니다. 뜯어보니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laughs> 예, 탄화규소 반도체, 파워 반도체도 들어가 있고, 이거 우리가 하려면 아직도 최소 1년 이상 남아있는, 또 빨라야 그 정도인데, 이거 적용돼 있어서 인버터 효율 극대화되어 있고요. 전기 모터에 들어가는 SRM 쓰다가 지금 PM SRM 쓰죠. PM이 영구자석인데 이 영구자석의 성능조차도 더 뛰어납니다. 그리고 더 작아요. 고성능인데 고출력인데 더 작아요. 더군다나 전기 모터 그리고 감속기 인버터가 엑슬로, 이 엑슬로 묶어져 있는데 이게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냉각장치도 최소화되어 있어요. 탄화규소 파워 반도체를 쓰고 그리고 또 전기 모터의 효율을 극대화시켰기 때문에 이 냉각장치 자체도 소형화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 거기다가 또 통합 OS를 적용한 부분, 심지어는 알루미늄 합금의 희토류를 어떻게 넣는지 이 구조 자체도 잘 이해를 못하는 그런 수준까지 지금 테슬라가 가 있으니까 이 소재 그리고 또 하우징, 또 powertrain 이 부분에 있어서 기술 격차가 너무 극명한 겁니다. 더군다나 이 통합 OS를 어느 정도 수준까지 지금 이뤄놨냐면 카메라에 이미지 센서가 없고 그 모니터에 그 CPU 자체가 없어요. 그냥 이건 액추에이터입니다. 실행하는 실행 단말기고 모든 것들은 다 중앙 집중식으로 처리가 되고 있어요. 이거 제조사에서 다 걷어내서 바꾸려면 앞으로 최소 6년이 최소. 이거 제조사들도 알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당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든 경쟁을 해야 되니까 경쟁에서 도태되는 순간 회사의 장래는 암울해지겠죠. 그래서 전략을 세우고 언제까지 어떤 시스템을 얼마나 확보를 해서 전기차를 몇 종을 내겠다. 지금 제조사들도 나름 그렇게 전략을 세우고 있는데 너무 이 테슬라가 준 충격이 초창기에 테슬라 뭐 저런 쓰레기를 내는 기업이 있어? 뭐 전기차 웃기지 마 하다가 나중에 실체를 알고 나니까 이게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당황을 한 나머지 야 빨리 쫓아가야 되겠다라고 마음이 급해져서 지금 모든 제조사들이 테슬라를 뒤쫓는 전략을 펼치고 있어요. 이제는 테슬라의 규모 자체도 스타트업이 아닌 공룡이 돼버렸습니다. 현대자동차 시총의 10배가 넘는 기업이 됐고요. 토요타의 2배의 아주 대단한 공룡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내연 자동차가 한 가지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왜? 앞으로의 방향은 전기차가 맞지만 규모의 경제 면에서는 아직까지 테슬라가 내연 자동차의 적수가 되질 못합니다. 물론 계속 내연 자동차 시장은 하향 곡선을 그릴 겁니다. 전기차 시장은 빠르게 성장을 할 거예요. 그런데 전기차 시장의 가장 약점이 뭡니까? 앞으로 향후 적어도 5년까지는 충전 인프라입니다. 충전 인프라는 시간 문제일 거예요. 그리고 뭐 주유소를 건립하거나 뭐 가스 스테이션, 또 수소 충전소 이런 거에 비해서는 빠르게 확충이 될 가능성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도시에서 충전 시설을 갖춘다는 것, 특히 한국처럼 공동주택이 많은 환경에서는 이게 큰 도전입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도 가까운 거리가 2시간인 그런 지방에서는 이 충전 인프라를 갖춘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부 충전 인프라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곳에서는 전기차 각광을 받겠지만 그 외의 지역에서는 전기차는 아직도 생소하고 불편이 예상되는 그런 대상이거든요. 그 소비자들을 공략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배터리 데이 때 이 얘기를 했습니다. 3년 안에 전기차 25,000불, 지금의 반값으로 만들겠다. 자, 이 전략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내연 자동차들이 같은 전기차 전략을 펼치면서 따라가다가 테슬라가 먼저 이 전략으로 전기차를 풀어버리면 기존의 전기차 업체들은 따라가기는커녕 시장에서 완전히 도태돼서 고사가 돼버립니다. 앞으로의 전략에 먹구름이 끼게 되는 거죠. 그 이후부터는 도저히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가 그 전략을 수행하기 전에 더 값싼 전기차를 내라는 말인가요? 아닙니다. 더 값싼 전기차를 만들어서 낼 수 있는 내연 자동차는 단 한 곳도 없을 겁니다. 가능성이 테슬라가 예를 들어서 뭐 한 20, 30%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내연 자동차는 2, 3%도 안 됩니다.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그걸 공략할 수 있느냐? 내연 자동차들이 가지고 있고 테슬라가 가지고 있지 못한 하이브리드 전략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이브리드는 지금 너무 전기차와 비교해서는 부족함이 많습니다. 전동화지만 일부 전동화이기 때문에 EV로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적어요. 1.3에서부터 9kWh 배터리가 들어가고 어시스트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전기차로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CO2가 덜 나오는 연비 좋은 내연 자동차 뭐 그 정도 수준인데, 그래서 나온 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배터리가 뭐 10kWh에서 많게는 20kWh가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원자재가 ICE 엔진도 들어가야 되고 배터리, 모터 이게 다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비싸지거든요. 그래서 모든 제조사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는 한 5천만 원 이상 정도 되는 고급형 모델로 많이 냅니다. 그렇게밖에 재료비가 구성이 안 되니까. 또 그 정도 비싼 가격을 지불하게 되면은 뭐 첨단 기능이나 편의 장치들이 충분히 있어야 소비자들이 관심을 갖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일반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중간 형태를 만들되 이걸 powertrain의 모듈화를 실현하고 원자재가를 최대한 낮춰서 25,000불에 구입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이고 도시에서 근거리 EV 모드로 활용 가능한 그런 컴팩트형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내는 겁니다. 충분히 가능한 얘기예요. 왜냐하면 대략적으로 지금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주로 고급 모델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소형 모델의 실용적인 옵션들, 기본 옵션들만 장착한 상태에서 배터리 용량을 5에서 6kWh 정도로 제한을 하고, 전비를 최대한 높여서 1kWh당 한 6km 정도만 확보를 하게 되면 5kWh 배터리로도 30km의 EV 모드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도심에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활용하다 보면 이 출퇴근 거리 30km 이상 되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출근해서 충전 걸어놓고 업무 보고 끝나고 나서 또 집으로 돌아올 때 EV 모드로 충전해서 활용하게 되면 전기차의 그런 혜택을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차가 갖지 못하는 결정적인 장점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충전의 압박에 구애받지 않는다. 뭐 충전이 안 돼서 배터리를 사용하지 못하고 전기 모터의 조력을 받지 못하면 그냥 기름 넣고 가면 됩니다. 그러면 장거리 운행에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도심에서 이용하기도 좋고 장거리의 어떤 충전 인프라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면서 25,000불, 3천만 원 미만으로 전기차와 내연자동차의 장점을 다 누릴 수 있는 자동차가 등장한다면 어떤 소비자들이 관심을 가질까요? 전기차는 타고 싶은데 충전 인프라 때문에 전기차를 집지 못하고, 그렇다고 내연차 사기에는 너무 시대에 뒤떨어지는 것 같고, 그렇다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적극적인 모델을 살려니 가격이 너무 비싸고, 일반 하이브리드를 살려니 내연자동차 대비 이게 뭐 가치가 있나 고민하는 소비자들을 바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3천만 원 미만의 EV 모드로 30km 정도로 움직일 수 있으면서 충전의 압박도 없는 하이브리드. 이 정도면은요, 테슬라가 25,000불짜리 전기차를 3년 안에 내더라도 내연자동차의 진영에서는 크게 영향받지 않고 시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내연자동차가 전동화를 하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면 테슬라를 못 따라가는 것도 문제고 전기차로 이익을 못 내는 것도 문제인데 가장 큰 문제는, 그것보다도 더 큰 문제는 내연 자동차를 팔아서 식구들을 먹여 살리고 앞으로 미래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투자금을 계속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전기차로 전동화를 하려면 내연 자동차 시설을 걷어내야 되고 내연 자동차를 만드는 사람들을 내보내야 됩니다. 이게 문제예요. 이게 돈줄인데 전기차 시장에서 살아남고 테슬라와 경쟁을 하려면 일단 기술을 확보를 해서 전기차를 확대할 수 있는 그 기간까지는 출혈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출혈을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제조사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노동자들의 반발은 어떻게 할 거예요? 자, 그런데 3천만 원 미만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전기차로 전환하는 것을 망설이는 소비자들에게는 완벽한 대체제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의 ICE 엔진, 내연 자동차의 라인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노동자들 그리고 시설을 전기차로 이전하는 그 기간 동안 충분한 시간을 벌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와 벌어진 기술의 격차도 따라잡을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물론 다 따라잡을 수는 없겠지만 경쟁력 있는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해서 테슬라가 주력하지 못하는 상품성을 개발하고 집중할 수 있는 그 여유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테슬라가 앞으로 25,000불짜리 전기차를 시장에 놓고 너 앞으로 이런 전기차 니들은 못 만들지? 우리가 시장 다 이걸로 통일할 거야 라고 상품을 내더라도 소비자들은 여전히 야, 아직도 충전 인프라가 충분하지 않은데 값만 싸면 뭐해, 이거 가다가 고속도로에서 줄 져가지고 충전하면 하루 종일일 텐데, 아 그냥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싸게 나왔으니까 나 그거 살래 라고 생각하는 소비자들이 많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5년까지 25종의 전기차를 내고 800V 시스템을 얻고 배터리 공급을 뭐 합자회사를 세워서 만들고 다 좋습니다. 이런 전략 필요합니다. 따라가려면 이것도 부지런히 고삐를 늦추면 안 돼요. 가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 가면서 야 그래도 이거 하려면 시드머니 있어야 되고 계속 공급돼야 되니까 내연 자동차 있는 것대로 그냥 대충 상품성에서 옵션해가지고 팔아먹자 해서 지금 하던 대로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테슬라는 따라가다가 가랭이 찢어지는 거고, 기존의 내연 자동차는 이제 수명을 잃어서 소비자들 외면을 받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동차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집니다. 자, 테슬라는 하이브리드 분야에서 아직까지 상품을 내놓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내연 자동차에서 일반 하이브리드만 타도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소비자들이 많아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장점을 경험한 소비자들은 야 이거 전기차 굳이 필요 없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소비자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야 내연 자동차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먼 거리도 부담 없으니까 이게 답이구나. 한 10년 동안 이거 타야지. 이런 소비자들이 많은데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뭐가 문제냐면 아 그래도 좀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다. 가격이 좀 저렴했으면 하는 생각이 많아요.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섣불리 짚지 못하는 소비자들도 그것 때문에 못 짚습니다. 자, 이걸 깨세요. 이걸 깨시고 새로운 상품군을 만드십시오. 일반 하이브리드와 플러그 하이브리드의 장점을 취합을 해서 저렴하지만 EV 모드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전기차처럼 근거리를 이동할 수 있을 때 충전의 압박이 없이 장거리를 이용할 수 있는 3천만 원 미만의 소형차, 실용적인 대중차의 플러그인 모델을 확대하세요. 이러면 테슬라든 순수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그 어떤 고스펙을 가지고 와서 또 혹은 값싼 전기차를 풀어도 소비자들은 거기에 쉽게 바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 여전히 충전 인프라는 큰 걸림돌이거든요. 아무리 배터리를 많이 실어놨다고 해도 이거 충전 꽂아놓고 바쁜데 20, 30분 기다릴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 내연 자동차들의 여러 가지 고민들이 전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기존의 ICE 자동차는 완벽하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쪽으로 진화를 마치니까 혁신성에 있어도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기 좋습니다. 예전에 내연 자동차가 아니고 이제는 전동화를 상당 부분 일부 전동화가 아닌 뭐 반전동화라고 얘기를 해도 됩니다. 반전기차야 이제는 뭐 이런 식으로 다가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내년부터 이제 탄소에 대한 규제가 심해지니까 이산화탄소에 의한 과징금이 굉장히 늘어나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 탄소 배출량도 아주 적습니다. 탄소 크레딧 확보 면에서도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에 대한 원가 부담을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powertrain과 배터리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들어가는 대중 모델에 들어가는 그 powertrain의 원가를 최대한 줄이기 위한 기술 혁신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델을 모듈화해서 거의 대부분의 모델에 실어서 앞으로 내연 자동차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먼저 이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테슬라와 경쟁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순수 전기차가 불안하고 충전 인프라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를 많이 느끼는 소비자가 이 전기차의 매력에 매료돼서 그거 참을 수 있어 하는 소비자들보다 지금은 절대적으로 많을 겁니다. 물론 그 수가 점점 줄기는 하겠으나 지금 순수 전기차로 바로 넘어가면서 내연 자동차를 아예 그냥 정리하는 수준으로 가는 것보다는 충분히 전기 자동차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그 시간과 비용을 벌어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노동자들과의 마찰도 훨씬 더 줄여낼 수가 있습니다. 최저 3천만 원에서 뭐 좀 옵션 얹어서 4천만 원 언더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이용할 수 있고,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구입하게 되면 한 번 충전해서 30km, 뭐 많게는 40km까지도 운행이 가능한 정도라 그러면 전기차의 역습은 몇 년 더 미뤄질 수 있습니다. 차세대 자동차 시장을 놓고 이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려면 무게 최첨단화, 물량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전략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효과적으로 공략하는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에서 진도 울돌목의 물살을 이용해서 13척의 배로 수많은 외적의 배를 상대했듯이 효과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테슬라가 가장 취약한 부분들을 내연 자동차들은 공략을 해야 돼요.
충전 인프라가 만들어지기 전까지 전기차의 이점과 또 내연자동차의 이점을 적절히 취합하면서 값싸게 살 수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숙제를 풀어내십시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원가가 많이 들어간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숙제를 풀어내셔야 돼요. 3천만 원 이하로 대중적으로 집을 수 있는 플러그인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은요, 일론 머스크의 25,000불짜리 전기차가 현실화가 되는 순간 시장은 급격하게 테슬라 쪽으로 기울 겁니다. 여러분들이 효과적인 전략을 통해서 내연 자동차에 지금 걸려있는 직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뭐 직원들, 현대자동차만 해도 69,000명인데 거기에 계열사까지 다 합치면 최소한 3, 40만 명이 내연 자동차에 관계가 돼 있고, 또 그 계열사의 유사 관련된 산업군까지 고려하면 몇백만 명의 밥줄이 걸려 있습니다. 자, 이걸 최대한 자연스러운 시장 전환을 통해서 부드럽게 차세대 산업으로 이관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곰곰이 생각하면 그 방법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방법은 향후 5년간 값싼 전기차, 테슬라의 반값 전기차, 그다음에 배터리에 대한 어떤 압박, 이런 것들을 최대한 시간을 벌고 따라갈 수 있는 어떤 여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묘안은 현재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중간 형태, 또 25,000불, 즉 3천만 원 이하의 전기차의 장점과 ICE 자동차의 장점을 취합할 수 있는 절묘한 형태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시간을 버는 거예요. 저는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는데 관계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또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